듣기로는 이 소양댐이 있기 전에 뗏목이 내려왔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아세요?
예, 봤어요. 제가 어렸을 때.
보셨어요?
예, 그때는 이 교통수단이 좀 그거 해갖고, 자, 양구 저나 화천이나 그때에서 댐하기 전에 거기서 뗏목이 내려왔어요.
오.
그래갖고 해서 일로다가 교통, 예.
내려갔길로. 그럼 그때 뗏목은 얼마나 컸어요, 어르신?
글쎄 뭐, 그거 틀려요. 그 내려놓은 그 양이, 예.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나무에 따라서 또 틀린지 크고 많은 것도 있고 또 조금씩 조그만 것도 내려오고.
네. 또 조그만 것도 오고. 아.
옛날 옛날 한양에서 궁궐이나 중요한 건물을 지을 때면 울창한 강원도의 산악지대에서 목재를 조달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길도 험하고 차도 없던 시절이라 그 큰 통나무를 어떻게 옮기느냐는 것이지요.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뗏목입니다. 목재로 쓸 통나무를 엮어서 뗏목을 만들고 그것을 물길을 통해 한양까지 옮긴 것이죠. 이렇게 떼꾼들은 몇 날을 뗏목을 타고 한양으로 갔는데 그때마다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겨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떼꾼들이 중간중간 뗏목을 정박하고 쉴 수 있었던 것이 나루였습니다. 나루에서 쉬기도 하고 때론 술판을 벌이기도 했지요. 그러다 보면 어느 틈엔가 동네 꼬맹이들이 몰려와서는 돼지 우리 지어라, 돼지 우리 지어라 라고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뗏목이 풀어지라는 의미의 노래였죠. 뗏목이 풀어져 통나무를 주우면 큰 돈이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떼꾼들이 고생고생해서 한양까지 도착을 하면 그 대가로 꽤 큰 돈을 받았습니다. 이를 떼돈이라 불렀지요. 지금의 떼돈 번다는 말은 여기서 유래가 된 말입니다.
강원도의 질 좋은 목재를 한양까지 옮겨야 했던 떼꾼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했던 고단한 삶. 떼꾼들은 숱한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물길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소양강은 이들의 땀과 눈물이 함께 흘렀던 삶의 길이었죠.